자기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기적들이 일어났는데요. 방금 읽은 본문도 그 기적 중 하나입니다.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기브온 전투, 이렇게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이 기브온 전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허락하신 기적 중 하나인데 그 위대하심을 어떻게 나타내셨는가? 하나님의 기적을 수행하는 이 위대한 능력을 어떻게 나타내셨는가? 본문에 보니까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가 떨어졌다. 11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이유가 뭘까요? 우박이 떨어질 날씨가 아닌데 갑자기 떨어졌다는 겁니다. 실제로 전후를 읽어보면 하늘이 맑아야 되거든요. 맑은 날씨에 전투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늘에서 갑자기 큰 우박덩이가 떨어졌습니다. 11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칼로 죽인 대적자들보다 하늘에서 떨어진 우박에 맞아 죽은 대적자가 훨씬 더 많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우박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손톱만한, 좁쌀만한 그런 우박이 아닙니다. 뭐 엄지손가락만한, 엄지손톱만한 우박이 떨어진다 해도 그건 큰일이잖아요. 맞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때 떨어진 우박 덩이가 그 지역의 여러 가지 여러 기후들이나 기상이변들을 봤을 때 주먹만한 거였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 하늘에서 갑자기 마른 하늘에 우박덩이가 떨어졌는데 그 우박에 의해서 섬멸된 적들의 수가 죽기를 각오하고 싸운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대적자들보다 훨씬 많다. 이걸 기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13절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다 이렇게 되어 있죠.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다. 우리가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과학 용어를 굳이 쓰자면 지구의 자전과 어쩌면 공전까지 온 우주의 움직임이 잠시 멈췄다 이렇게도 읽혀집니다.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췄다. 실제로는 태양은 그대로 있다고 우리가 이해하잖아요, 이제는. 다만 이제 오늘날로 관점에 보면 가장 직접적으로 지구의 자전이 멈춰서 날이 길어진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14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기 위해 싸우셨는데 무엇까지 동원을 하셨습니까? 하늘의 우박, 하늘의 태양, 하늘의 달까지 하나님의 권능하에 두시면서 운행하셨다. 누구를 위해서? 자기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적을 베푸셨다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 성경 해석의 전통 위에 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냥 느낌대로 읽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운 기독교 역사가 해석해온 이 기적을 해석해오는 전통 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 전통은 뭐냐 하면, 아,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건 실제로 일어난 기적이야. 우리는 보통 그렇게 믿고 또 그렇게 믿으라고 권면하는 전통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을 더 잘 이해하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 과거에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본문, 특별히 하늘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춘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어쩌다 이런 일이 생겼나를 해석하고 싶고 설명하고 싶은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사실관계 증명을 위해서 애쓰고 성경 해석을 위해서 노력했는데요. 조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일상적으로 신앙생활할 때 이런 것까지 굳이 다 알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디에 서 있어야 되는지를 보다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몇 가지 지난 이론들이나 해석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해석은 하늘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춘 것은 흔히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것처럼 이 지구의 자전이 멈춘 게 아니라 일식 현상이 그날 일어났다는 거예요. 일식. 태양이 가려지는 거예요. 태양이 달에 의해서 가려지는 거 맞죠? 일식. 그 현상이 마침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는 부류들이 좀 있습니다. 열심히 전투를 하는 거예요. 햇빛 아래서. 근데 우리는 태양이 멈추고 달이 또 머물러 있다 하니까 밝은 대낮에 싸웠다 이런 이미지를 갖는데, 이 해석하는 사람들은 일식으로 인해 어두워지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뜨거운 햇볕을 내리쬐면서 힘들게 싸우다가 좀 시원한 날씨가 돼서 더 잘 전투할 수 있었다, 이런 해석. 일식 현상이다. 기적이 아니고 일식 현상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옛날에는 이것이 기적이었고 하늘의 어떤 사인이라고 해석할지 모르지만 오늘 우리의 관점에서 일식은 기적 아니지 않습니까? 증명된, 원리가 증명된, 과학이나 천문학적에서 이게 설명이 가능한 일이 됐잖아요. 자연현상. 그래서 이 일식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자연현상으로 약간 평가절하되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해석도 약간 비슷한데요. 이것은 성경의 어떤 사건을 또 가지고 와서 설명하는 방식인데, 태양이 머무르거나 지구의 자전이 멈췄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아주 드물게 태양 광선의 굴절이 일어났다, 이런 해석입니다. 이것도 물론 기적이라고 설명할 수 있긴 한데 어떤 원리로 해석을 하냐 하면 출애굽기 10장을 인용을 합니다. 출애굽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땅에 10가지 기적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고센 지방에는 빛이 있고 나머지 지방은 어두웠던 이 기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해석을 하는 사람들 빛의 특이한 굴절, 설명할 수 없는 특이한 빛의 굴절 현상으로 그때 그런 일이 있었고 이번에도 그랬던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건 그냥 느낌일 뿐이다. 실제로 태양이 멈추거나 달이 갑자기 멈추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게 아니고 느낌이란 거예요. 그럼 어떤 느낌을 이렇게 표현했는가? 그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이게 전쟁 끝부분만 읽었는데요. 이게 전투가 시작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35km 이상을 군대가 움직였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기동성, 오늘날에 비해서 기동성이 떨어지니까 35km를 이동했다는 것은 밤새 걸어서 이동했다는 거예요. 밤을 꼬박 샌 거예요. 그리고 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싸우는 동안 해가 떴죠. 낮이 되고 이제 밤이 되고 하루가 다 지나죠. 그러니까 전투에 참전한 사람들은 하루를 싸운 게 아니라 이틀을 꼬박 깨 있으면서 싸운 거죠. 그러니 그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하루 만에 할 수 없는 일을 이 꼬박 이틀의 전투를 통해 해낸 거니까 그들이 느끼기에 마치 하늘에 태양이 계속 있는 것처럼 너무 하루가 길게 느껴졌다는 느낌을 기록한 것이다. 이런 해석이 있고, 또 하나는 이 전투가, 기브온 전투가 보름달 뜰 때 있었던 전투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름달이 뜨니까 환하니까 밤새 이동하는데 문제 없었고, 그 다음 태양이 떴다가 져도 보름달이 있으니까 어둡지 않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치 해가 안 진 것처럼 느꼈다는 걸 이렇게 기록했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느낌인 거죠. 느낌. 실제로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해석은 이번에는 이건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 충격적인 전제하에서 해석입니다. 이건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문학 작품이다, 이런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굉장히 충격적이죠. 성경을 그러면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닌데 있었던 것처럼 소설로 썼던 것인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들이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그 당시, 다시 말해 성경이 기록될 즈음에도 다른 고대 문학들이 많았는데 거기에 뭐 신화들도 많이 있잖아요. 어디 어디 신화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아주 과장된 문학 작품들이 많았던 시대에 성경이 기록됐으니까 이것 또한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닌데 교훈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얘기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해석의 사조와는 상관없는 한 10여 년 전에, 20년, 10여 년 그 사이에 어떤 이야기들이 유행처럼 번진 게 있는데요. 그것은 미 항공우주국, 그러니까 우주를 이렇게 전 인류 중에서 가장 잘 파악하고 있는 나사의 자료가 있다는 거예요. 나사가 자료를 발표했는데 지구의 역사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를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여호수아 시절 시대에 지구의 자전이 멈춘 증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이건 정말 역사적 사실입니다라고 할 때 그 자료들에 대한 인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나사에서 얼마 있지 않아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데 너무 이야기가 번지니까 공식 발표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자료를 발표한 적도 없고 자료를 가지고 있지도 않다 이렇게. 그래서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이 놀라운 기적을 사람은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증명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의 기적을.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이런 여러 가지 해설과 실수들도 따라오게 되었던 거죠. 이런 설명과 노력들을 이제 파악하려고 애쓰고 정리하다 보면 와, 이분들 정말 정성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든 믿게 해주고 싶고 어떻게든 사람들이 받아들이는데 장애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애썼던 이 정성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참 기발하죠. 저 같은 사람은 그냥 기적이네 하고 넘어가는데 그거 일식일지도 몰라 이러면 굉장히 기발하잖아요. 정성스럽고 기발한 해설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좀 아쉬운 것은 이 본문을 믿음으로 수용하려고 애쓰기보다 과학적으로 증명하려 하고 과학적 규칙에 이 성경을 맞추려고 좀 과하지 않나 할 정도의 노력까지 뒤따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비판이 따르죠. 그러면 우리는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는데 역사적 사실이라는 증거가 뭐냐, 해명할 수 있냐라고 물으면 설명을 못하죠. <laughs> 지구가 자전하는데 갑자기 멈춘 증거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런데 기독교 역사는 이걸 역사적 사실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오늘 본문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호수아서라는 성경을 읽는데 여호수아서가 책 하나를 더 소개합니다. 야살의 책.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치 않은 또 읽기 수 없는 책인데요. 야살의 책이 뭐냐? 이 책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들과 그 지도자들이 실제로 역사에서 이룬 전투에서 어떤 성과를 거두었는지를 기록한 책입니다. 근데 그 책에 여호수아의 전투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않았다는 것을 그들의 역사서에 기록해 놓은 것이죠. 언제? 이 사고가 일어나고 이 사건이 일어나고 얼마 후에. 그러니까 이 시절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것이 기적이라는 데에 이견이 없었다는 거죠. 이 기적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난 직후에 역사서들이 쭉 기록되어졌는데 그것이 야살의 책인데 그 책에 보니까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않았다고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으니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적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흘러 또 누군가가 이걸 언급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28장 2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이거 기브온 골짜기는 이 기브온 전투를 이야기합니다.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이다. 일이 비상하다. 그 사역이 기이하다. 이게 기적 능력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 이 일이 일어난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견 없이 기적으로 받아들였고 세월이 흘러 이사야 선지자 때에도 이 기브온 골짜기의 전투가 이견 없이 역사적 사실을 기적이라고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의 기초가 된 구약의 종교 유대교의 랍비들과 기독교 초기의 역사가들 오리게네스나 요세푸스 같은 분들의 기록을 봐도 이 사건을 문자 그대로 기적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라고 이견 없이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기적을 과학적으로 설명을 못하지만 역사적으로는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전통 위에 서 있는 겁니다. 신앙이란 건 뭘까 생각해 봅니다. 신앙은 개인적 감정을 뛰어넘는 일이죠.
그리고 신앙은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이요, 신앙은 우리가 가능한 논리 이상이요, 또 증명할 수 있다고 말하는 과학도 뛰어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눈이나 우리의 논리나 우리의 과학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건 너머에 있는 것이 신앙이요 믿음이란 거죠. 예를 들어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이 기적을 보면서 누군가가 야, 그건 기적이 아니고 네가 몰라서 그렇지 가끔 일어나는 자연현상이야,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의 근거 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건 기적이 아니고 가끔 일어나는 일이야. 어쩌다 우연히 은혜 받은 거지 특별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틀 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에 대한 기대와 소망은 사라지겠죠. 그리고 이 본문을 보면서 그건 실제 일어난 일이 아니고 너의 느낌이야. 하루가 길게 느껴졌겠지. 밤새 달려가서 하루 종일 해 떨어질 때까지 싸웠으니 아마 하루가 얼마나 길게 느껴졌겠어. 그러니까 그건 너의 느낌이지 실제로 아무 일도 일어난 건 아니야. 이런 해석의 전통 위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신앙이라기보다는 자신의 느낌에 의존한 종교 생활을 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함몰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어느 어느 교회 갔는데 거기 들어갈 때부터 느낌이 다르더라. 또는 수년 동안 기도했는데 뭔가 느낌이 없어. 또는 뭐 수년 동안 내가 그 교회 가서 예배 드렸는데 은혜롭지가 않아. 뭐 이런 거죠. 불안전한 느낌에 의존하는 신앙생활이니까 불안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건 실제 일어난 일이 아니고, 야, 태양이 어떻게 멈추냐. 자전공전 다 해야 되는데 그럼 우주가 멈췄다는 얘기야? 이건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신앙인들에게 영적 교훈을 주기 위해서 상상력이 가미된 작품이야, 문학 작품이야 라고 말하는 해석도 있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해석 위에 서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교훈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은혜로운 작품이야 라고 말할 때 성경의 모든 기적을 이렇게 봐야 됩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도 작품이어야 되고, 나사로가 살아난 것도 작품이어야 되고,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작품이라고 만약에 해석해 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문학 작품을 평가하는, 문학 작품을 누리는 뭐 이상한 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 문학 작품을 위해서 누가 자기 생명을 겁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고 이 믿음 말씀을 지키기 위해 가끔은 순교도 했는데, 그런데 이걸 문학 작품이라고 봐버리면 누가 문학 작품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걸어요? 노벨 문학상 이번에 뭐 받은 우리 한국 작가 있지 않습니까? 소년이 온다 뭐 이런 작품들 있잖아요. 그건 실제 위에서 기반된 소설 작품이긴 하지만 우리가 소설을 위해서 생명을 걸지는 않잖아요. 뭐 성경을 그렇게 보면 이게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방금 소개한 이 해석들은 저는 평가절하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해석 자체는 어떻게든 설명하려고 하는 그 노력은 정말 박수받아 마땅한데, 그러나 이 해석의 터 위에 선 분들을 가끔 보면 기도는 할 수 있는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적을 기대하지 않는데 기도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살다 보면 어쩌다가 은혜를 경험하는 거지 하나님께 기적을 바랄 필요가 뭐 있어? 그 문학 작품인데. 이렇게 돼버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겁니다. 난 성경의 내용이 실제 일어난 일이라고 믿어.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능력 아래서 일어났다는 사실을 나는 믿어 라고 말할 때 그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나의 삶에도 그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실제로 일어났다고 기적을 믿는 사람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요. 이 터 위에 서 있을 때 능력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믿음의 자리에 꼭 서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맹목적으로 그냥 덮어놓고 믿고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적 사실로 믿고 그 믿음에서 논리적으로 해석되지 않는 걸 해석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게 아름다운 거지. 하나님의 말씀이 문학 작품이라거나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야라는 터 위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제가 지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 보겠습니다. 하늘에서 큰 우박 덩어리가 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칼보다 우박이 더 많은 대적자들을 죽였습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셨다. 우박이 떨어지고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쉽게 하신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하늘에 우박이 내리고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이 기적을 하나님은 쉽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이 사실을 그대로 믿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이루어 주실 줄 믿사오니 오늘 그 능력으로 내 삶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칼보다 우박이 더 큰 승리를 가져왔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 가지고 싸울 때 어떻게 싸웠을까요? 죽기를 각오하고 흔히 하는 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싸웠습니다. 온 힘을 다해 싸웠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탁월한 전사들이 다 나가 싸웠는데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결재함으로 하늘에서 떨어진 우박보다는 안 된다고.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나보다 더 큰 능력으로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여, 의술을 통해 치료가 시작되지만 주님의 권능이 저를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주여, 의사의 손으로 수술하지만 당신의 손으로 친히 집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원합니까? 문학 작품 위에 서서? 아니면 어쩌다 일어날 수 있는 자연현상이라는 해석 위에 서서? 아니면 그냥 주관적 느낌 위에 서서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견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기적을 지금도 이루실 하나님의 그 권능 아래에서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마지막 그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믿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싸우신다면 지금도 기적을 이루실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고 하나님은 그 신앙생활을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기적을 이루시는, 오늘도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주님과 동행하며 기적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간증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